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오늘은 4월 12일 금요일입니다. 물때는 열물이고요. 소형 안강망 한 척 20, 안강망 15척 5017, 자망 한 척 잡어 300상자, 총 17척에 5337상자가 목포수협 위판장에 접수되어 있습니다. 오늘 또 어떤 게 나와 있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. 이쪽 지금 소형 안강망 1번 줄인데요. 20상자가 넘는데 그냥 20상자를 하는 거 보니까 앞에 제일 앞에 있는 경매를 보는 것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 저게 도움이 그 정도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안강망인데요. 지금 아기랑 등태거도 있고 방어, 삼치, 그 다음에 갑오징어. 요 며칠 지금 갑오징어가 굉장히 가격대도 괜찮고 조금 나오고 있는데 다음 주부터는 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, 살이 물때라 생각되고요. 여기 지금 자망에 민어 통치, 민어 새끼를 민어 통치라는데요. 엄청 많이 잡았네요. 한 배가. 지금 사이즈도 또 괜찮고 뭐 1미, 2미, 3미, 4미, 6미, 8미, 뭐 10미, 15미, 20미, 25미 이렇게 담아져 있는데 잘 담아졌다고들 다 말씀하시는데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. 이 배는 오늘 거의 이렇게 민어 통치 있고요. 여기도 보면은 이쪽은 한 4미? 4미부터 2미 이렇게 낮아 있는데 엄청 크고 좋아요. 오늘 참 많이 잡아온 것 같고, 이쪽 앞에 이제 아기들이 조금 살이 빠졌어도 찾으실 분들도 계시긴 하고, 이렇게 조그만 거는 꼬리살만 이렇게 잘라 가지고 판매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그리고 여기 가자미도 이제 거의 끝물이라 조금 살이 빠지고 알이 다 빠졌는데도 그래도 찾으신 분들도 계시고, 여기 달병어, 그 다음에 성대, 백조기, 그 다음에 요즘 조금 많이 보이는 서대하고 박대도 좀 있고요. 이쪽으로도 민어 통치도 보이고, 여기도 이렇게 여기 이제 넘어와서 중대형 안강망 쪽인데요. 여기도 지금 안강망에서 민어를 이렇게 많이 잡았네요. 보통 민어들은 이렇게 마리민어나 퉁치 같은 경우는 자망에서 좀 많이 잡던데 여기 안강망에서 엄청 잡아서 지금 여기도 사이즈별로 이렇게 놔져 있는데 오늘은 판장이 쭉 보이는 게 별다른 건 없는 것 같고 민어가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민어하고 그 다음에 돔, 간간이 백조기, 갑오징어. 오늘은 갈치는 조금 덜 보이는 것 같고요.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돔도 큰 거 사이즈별로 놔져 있고 여기도 아귀, 그 다음에 갑오징어, 그다음에 백조기, 가자미, 그 다음에 이렇게 황석어 한 상자 있고 여기 이제 장대가 안강망 장대, 그 다음에 밴댕이. 밴댕이가 어쩔 때는 엄청 비싸거든요. 근데 요즘은 조금 괜찮다 싶은 가격대가 형성이 되던데 저게 뭐 비쌀 때는 뭐 매매가가 2, 30만 원씩 하기도 하고 조금 많이 나온다 싶으면 10만 원 아랫대도 나오고요. 요즘은 거의 경매가가 10만 원 중반대더라고요. 초반대? 그렇게 지금 판매되고 경매가 되고 있고요. 여기도 보시면 거의 이제 자본 많이 낮아 있고 이쪽도 지금 저기가 하얗게 보이는 게 다 민어예요. 민어고 아귀. 여기 이렇게 중하새우 이쪽 배만 이렇게 했는데 선도 너무 좋고 이쁜데 오늘 여기 가격대도 만만치 않을 것 같고요. 이제 돔하고 수족이 보이고요. 이상 목포 판장의 모습이었습니다. 금요일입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